다섯 개의 불꽃이 하늘을 태울 때 오래된 권력은 무너지고 새로운 빛이 솟아오를 것입니다. 금빛 기둥이 쓰러진 후 철창에 갇혔던 호랑이가 다시 자유를 얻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역사를 바꿀 충격적인 예언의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중국 윈난성 출신의 신비로운 소년 예언가 왕리밍이 설악산 천제단 앞에서 황홀경에 빠져 내뱉은 충격적인 예언이 현실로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개의 불꽃이 하늘을 태울 때 오래된 권력은 무너지고 새로운 빛이 솟아오를 것이다. 이 신비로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한반도 전역을 덮칠 대규모 산불과 정치적 격변을 정확히 예견했던 그의 예언 적중률은 놀랍게도 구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우리 앞에 펼쳐질 엄청난 정치적 혼란과 그 이후 찾아올 한민족의 황금시대. 그 모든 비밀이 오늘 공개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가족의 미래가 걸린 이 예언의 전모를 낱낱이 공개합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다가올 변화 속에서 번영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 여러분의 삶을 보호할 핵심 정보를 반드시 얻게 될 것입니다. 인디고 차일드로 알려진 특별한 아이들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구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색 기운이 감도는 이 아이들은 특별한 능력과 의식을 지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러시아의 미하일 볼콘스키가 자신이 고대 아틀란티스 문명의 환생이라 주장하며 제시한 놀라운 예지력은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주목할 인물은 중국 윈난성 출신의 왕리밍입니다. 그는 생후 이 개월 만에 말을 하기 시작했고 세 살 때부터 자신이 전생에 티베트의 밀교 수행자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티베트 밀교의 경전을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음에도 완벽히 암송했으며 고대 인도와 티베트의 역사를 마치 자신의 경험처럼 생생하게 묘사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다섯 살이 된 왕리밍의 능력에 주목하기 시작했고 쓰촨성 청두의 특별 영재 교육 프로그램에 선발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른 아이들과 달리 중국 정부의 지시에 무조건 따르지 않았으며 자신의 예지력을 통해 본 미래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시간의 흐름을 물결처럼 볼 수 있어요. 과거와 미래가 동시에 보이죠. 그것은 마치 투명한 베일 너머를 바라보는 것과 같아요. 중국은 큰 성장을 이룰 것이지만 그 전에 자연의 분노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아홉 살 때 한 비공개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왕리밍은 열한 살이 되던 이천이십삼 년 한중 문화교류 행사의 일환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강원도 설악산을 방문한 그는 천제단 앞에서 갑자기 멈춰 서더니 눈을 감고 깊은 명상 상태에 빠졌습니다. 사십오 분 후 눈을 뜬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예언을 전했습니다.
한국은 곧 큰 변화를 맞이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중국과 한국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세워지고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슬픈 일이지만 양국이 더 건강한 관계로 발전하기 위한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예언은 천제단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왕리밍은 갑자기 무언가에 사로잡힌 듯한 상태가 되어 한국어로
다섯 개의 불꽃이 하늘을 태울 때 오래된 권력은 무너지고 새로운 빛이 솟아오를 것이다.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이 신비로운 메시지는 한반도의 운명에 대한 중대한 힌트를 담고 있었지만 당시에는 그 의미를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왕리밍이 세계적인 주목을 받게 된 것은 이천이십사 년 초 상하이에서 열린 미래 기술과 인류 포럼에서의 발언 때문이었습니다. 이미 십이 세가 된 그는 포럼에 특별 초청되어 연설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수백 명의 과학자와 정부 관계자들 앞에서 그는 충격적인 예언을 내놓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국은 역사상 가장 큰 자연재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황허강 유역에 세 차례의 대홍수가 일어나고 쓰촨분지와 윈난 고원에서는 대규모 지진이 발생할 것입니다. 이 재해는 자연의 경고이며 인간과 자연의 관계를 재정립하라는 신호입니다.
그는 중국의 자연재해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수십 년간 환경을 훼손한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황허강의 홍수는 세 차례에 걸쳐 일어날 것이며 첫 번째 홍수는 사월, 두 번째는 유월, 세 번째는 팔월에 발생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것은 왕리밍이 이천이십사 년 말 홍콩의 동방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한국에 대해 남긴 구체적인 예언이었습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한국에 거주하던 중국인들이 대규모로 귀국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오월까지 약 사십만 명의 중국인들이 한국을 떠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주가 아니라 더 깊은 의미를 가진 이동입니다. 그들은 마치 폭풍이 오기 전에 안전한 곳으로 돌아가는 새들처럼 본능적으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가 언급한 이천이십오 년 삼월의 한반도 대규모 산불에 관한 예언입니다. 그는 다섯 개의 불꽃이 한반도의 산과 들을 태울 때 그것은 오래된 체제의 종말과 새로운 시작의 신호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전국적으로 확산될 다섯 군데의 대규모 산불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산불이 기후 변화와 깊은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전례 없는 건조한 겨울과 강한 봄바람은 작은 불씨를 전국적인 재앙으로 확산시킬 수 있습니다. 이 대규모 산불은 강원도, 경북, 충청, 전라, 경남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여 국가적 위기 상황을 초래하고 이후 정치적 격변의 도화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왕리밍의 예언 중 가장 놀라운 부분은 한국의 정치적 변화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이에 한국에서 세 명의 특별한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앞서 그는
정의의 신전에서 운명의 저울이 기울어질 것.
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헌법재판소를 암시하는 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중대한 탄핵 결정을 내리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이 결정은 한국 사회를 뒤흔들 정치적 격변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는
금빛 기둥이 쓰러진 후 철창에 갇혔던 호랑이가 다시 자유를 얻을 것.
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탄핵 이후 윤 대통령의 석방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 예언에 따르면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표면적으로는 정의를 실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정치적 격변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왕리밍은 또한 세계적인 차원의 변화도 예언했습니다. 그는
서쪽에서 울리던 전쟁의 북소리가 멈추고 평화의 종이 울릴 때 동방의 시대가 시작될 것.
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중반 미국과 우크라이나 간의 휴전 합의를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두 독수리가 서로를 노려보던 싸움을 멈추고 평화의 깃발 아래 손을 맞잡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승리가 아닌 타협의 결과가 될 것이며 세계의 균형은 동쪽으로 기울게 될 것입니다.
이 휴전 합의는 단순한 전쟁의 종결이 아니라 세계 질서의 재편을 의미합니다. 미국 중심의 서구 패권이 약화되고 아시아, 특히 한국과 같은 국가들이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한국은 중요한 중재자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한국은 동양과 서양, 과거와 미래를 잇는 황금의 다리가 될 것입니다. 그들의 지혜는 분열된 세계를 하나로 모으는 빛이 될 것입니다.
왕리밍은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이에 한국에서 세 명의 특별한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들을 직접적으로 이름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매우 구체적인 특징을 묘사했습니다.
첫 번째 인물은 봉우리의 사람입니다. 그는 고요한 산에서 내려와 시끄러운 광장으로 나올 것입니다. 그의 키는 보통보다 크고 목소리는 깊고 울림이 있으며 항상 밝은 색의 넥타이를 메고 다닐 것입니다. 그의 오른쪽 이마에는 작은 상처가 있으며 그는 말할 때 손가락으로 공기를 그리듯 제스처를 취합니다. 두 번째 인물은 파도의 사람입니다. 그는 남해의 작은 섬에서 태어났으며 어린 시절 바다에 빠져 거의 목숨을 잃을 뻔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턱선 부근에 작은 점이 있으며 웃을 때 두 눈이 초승달처럼 변합니다. 그는 말이 적지만 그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 인물은 빗물의 여성입니다. 그녀는 사십오 세 전후로 긴 머리를 항상 단정하게 묶고 다닐 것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고요한 숲속의 시냇물처럼 맑고 평온하지만 그 안에는 강철과 같은 의지가 흐릅니다. 그녀는 십 년 이상을 외국에서 보냈으며 왼쪽 손목에는 어린 시절 입은 화상 자국이 있을 것입니다.
왕리밍은 이 세 인물이 처음에는 서로 다른 정치적 신념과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 중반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마침내 하나로 뭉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 과정을
서로 다른 세 강물이 바다에서 만나 하나가 되는 것.
에 비유했습니다.
이 세 사람은 처음에는 서로를 적대시하고 경쟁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 칠월에 일어날 중대한 국제적 사건을 계기로 그들은 자신들의 이념적 차이를 넘어 협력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 사람의 연합은 한국 정치사에서 유례없는 일이 될 것이며 이를 통해 한국은 전례 없는 정치적 안정과 번영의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왕리밍은 이 세 지도자가 이끄는 한국의 새로운 정치 시스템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들은 오래된 정당의 벽을 허물고 유례없는 새로운 정치 구조를 창조할 것입니다. 이 새로운 체제에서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가 중요하며 중앙에 집중된 권력은 지방으로 분산될 것입니다. 특히 디지털 기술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참여, 민주주의가 구현될 것이며 이는 세계 각국이 배우고자 하는 모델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 새로운 정치 체제를 동심원 민주주의라고 불렀습니다. 중앙에서 지방으로, 지방에서 개인으로 권력이 고르게 분산되는 구조입니다. 이는 단순한 개혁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을 의미합니다. 기존의 권력 구조와 의사결정 방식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치의 주체가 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왕리밍이 남긴 가장 수수께끼 같은 예언은
다섯 개의 불꽃이 하늘을 태울 때 오래된 권력은 무너지고 새로운 빛이 솟아오를 것이다.
라는 문구였습니다. 그는 이 말의 정확한 의미를 설명하지 않았지만 이것이 한국의 새로운 정치 질서와 관련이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말이 한반도의 다섯 주요 지역에서 동시에 발생할 산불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이것이 다섯 개의 중요한 정치적 사건이나 변화를 암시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흥미로운 해석은 이것이 한국 사회에 필요한 다섯 가지 근본적인 변화를 상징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왕리밍 자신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섯 개의 불꽃은 한국이 경험해야 할 다섯 가지 정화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리고 정신. 이 다섯 영역이 모두 정화의 불을 통과할 때 한국은 비로소 진정한 변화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필요한 것이며 그 시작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의 산불에서 비롯됩니다.
이 다섯 가지 정화의 과정은 한국 사회의 뿌리 깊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로 해석됩니다. 왕리밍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한국과 중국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중국이 자연재해로부터 회복된 후 두 나라는 과거와는 다른 방식으로 협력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한중 관계는 새로운 장을 열게 될 것입니다. 과거에 종속적이고 불균형했던 관계는 사라지고 상호 존중과 균형에 기초한 새로운 동반자 관계가 형성될 것입니다. 두 나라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면서도 공통의 가치와 목표를 위해 협력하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는 이천이십팔 년부터 동아시아 전체가 새로운 협력체제를 구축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동아시아에는 동방평화연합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협력체가 등장할 것입니다. 이는 어느 한 국가의 주도가 아닌 지역 내 모든 국가들의 평등한 참여를 기반으로 한 연합체가 될 것입니다. 한국은 이 연합체 내에서 조정자이자 중재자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그는 또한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세계의 정신적, 문화적 중심지로 부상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한국의 전통 철학과 현대 기술의 융합은 인류가 직면한 여러 문제들에 대한 새로운 해법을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은 물질과 정신, 전통과 혁신, 개인과 공동체의 조화로운 균형을 이루는 모델을 세계에 보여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나 정치적 영향력을 넘어선 인류의 새로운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영적, 문화적 리더십이 될 것입니다.
왕리밍의 예언은 단순한 경고가 아닌 준비하는 자들에게 주어질 기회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이 시기를 어떻게 대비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개인과 국가의 운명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는 특히 내면의 준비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물질적 성공만을 추구하던 시대는 지나갔으며 이제는 정신적 성숙과 영적 깨달음이 필요한 때라고 말합니다. 개인의 의식 변화가 사회 전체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 그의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위기의 시기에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자는 더 큰 두려움을 만날 것이고 내면의 빛을 키우는 자는 외부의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준비된 마음, 깨어있는 의식, 그리고 서로를 향한 연민이 이 시기를 지혜롭게 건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다섯 개의 대규모 산불과 함께 시작될 한반도의 대격변. 이 시기를 지혜롭게 대비하고 그 이후 찾아올 새로운 번영의 시대를 준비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왕리밍의 예언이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다섯 개의 대규모 산불과 정치적 격변, 그리고 이후 등장할 세 명의 지도자. 이 모든 것이 한국의 운명을 어떻게 바꿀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중요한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예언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